오늘 공부할 내용은 과거에는 많이 두어졌었는데 인공지능 이후에는 거의 쓰이지 않는 정석 또는 포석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걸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과거에는 이렇게 날일자 걸침을 하면 협공하는 수가 굉장히 많이 쓰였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흑이 3, 3에 들어가고 이렇게 된 다음에 과거에 이걸 젖혀 이은 다음에 백이 여기를 이었죠. 그리고 흑이 한 칸을 띄고 요렇게 되는 정석은 백도 흑도 서로 둘만 합니다. 백도 흑도 서로 둘만 해요. 서로. 그러니까 백이 0.1, 2집 우세한 정도로 형세가 딱 끝났다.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이거는 백이 여기를 이어줬기 때문에 그래요. 과거에는 여기를 이어줬는데 최근에 여기를 이어주지 않잖아요. 이 다음에 진행 과거에로 보면은 여기를 걸치던가, 여기를 걸쳤을 때는 예전 수법으로 따지면은 요런 게 많이 두어졌었는데, 그럼 이제 여기를 움직여서 요돌이 바로 움직이는 게 너무 강력하다 그래서 이 수법은 중간에 약간 사라졌습니다. 인공지능 이전의 수법이에요. 그래서 이 하변 쪽으로 걸쳐가는 게 아니라 우변 쪽으로 걸쳐가는 수가 유행이었는데, 이렇게 두고 이 옛날 정석이니까 다음에 이제 흑이 이쪽을 걸치면 이걸 받아준 다음에 백이 여기를 다가와서 이 흑 석점을 압박하면 백이 괜찮다 이랬었는데, 그래서 흑이 여기를 안 하고요. 바로 여기 다가서는 수가 좋다. 그러면 이제 손을 빼면, 여기서 이제 백이 이렇게 손을 빼면 흑이 여기 움직이는 게 너무 강력하니까, 그래서 요 수법이 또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게 옛날에 공부하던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런 게 다 쓸모가 없어진 게요. 지금은 여기서 이어주지 않고 이렇게 하변을 이렇게 미는 거로 바뀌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로 바뀐 다음에는 요 자체가 이어준 것과 여기 미는 게 거의 한 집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한 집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이렇게 진행된 자체로 백이 약간 좋아요. 약간 더 좋습니다. 0.12집 후차교 때문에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요 자체로 한 반집 정도 백이 그냥 좋습니다. 다음에 이제 백이 선수를 잡아서 이렇게 3, 3에 들어가면 백이 좋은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오면 어떡하냐? 예전에 여기로 왔었으니까. 지금의 블루 스팟, 인공지능이 말하는 블루 스팟은 이 자리인데요. 이렇게 둬서 이제 똑같이 되면은 상변에 백이 이렇게까지 오면 흑도 들어가는 거고, 요 정도 오면은 흑도 벌리고, 애매하게 이제 백이 여기를 오면 흑은 손 빼고 두고 이렇게 이쪽을 둔다든가 하는 수도 가능하고, 여기 입구자 오는 수도 가능하고, 여기 쳐들어가는 수도 가능하고, 하여튼 여러 가지 수법이 있습니다만 이렇게 두는 걸 하는데, 만약에 이때 흑이 여길 들어가지 않고 과거의 수법처럼 여기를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두면은 백이 그냥 이렇게 받아줍니다. 요걸로 백이 반집 이상 좋은 거로 나와요. 그런데 그러면 흑이 요 자리를 두는 게 조금 더 좋다고 나오거든요. 근데 요 수에도 흑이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올라가면 이 자세가 좋기 때문에 흑이 하변에 두는 게 그렇게까지 좋은 자리는 아니다. 다만 이 자리보다는 이 자리가 좋다. 요 정도까지만 아시고 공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인공지능은 그렇기 때문에 백의 이 협공에 3, 3 들어가는 수를 추천하지 않아요. 이 수 두지 말라는 겁니다. 그럼 어디다 두라는 거냐? 인공지능이 말하는 블루스팟의 진행은 그냥 3, 3 진행이에요. 즉 흑이 걸쳤을 때 백이 협공을 하면은 흑이 여기를 받아주지 않고 3, 3에 들어가는 것으로 흑이 한 반집가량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반집이라고 해서 전체적으로 반집이 아니라 아까 이 백이 흑이 여기 3, 3에 들어간 거와 비교했을 때 반집 이상 흑이 좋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를 이렇게 두고 백이 이렇게 받고 이렇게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백 이런 식으로 둔다 그러면은 이게 딱 5대5예요. 5대5가 됐기 때문에 흑은 구착의 효를 따라잡은 거죠. 백이 두는 구착의 효만큼 유리한 거를 없앴다. 그러니까 집으로 따지면 고작 한 0.12집 정도 차이니까 뭐냐 이걸 뭐 누가 둘 수 있다 없다 뭐 이 정도 차이는 아니고요. 둬도 되는데 백이 이렇게 협공하는 수는 그 프로의 사이에서는 0.12집의 차이지만 집의 차이 그런 것보다는 현대에서는 그 약간 그 기분이 나쁘달까? 뭐 그런 미묘한 차이로 안 둡니다. 그래서 프로는 요 백의 협공을 거의 안 둬요. 그래서 사라졌다. 그러니까 지금 이 협공이 아예 없었다는 뜻이 아니라 초반에 화점 4개로 시작하고 날일자 협공했을 때 이 협공하는 수는 현대에 와서는 사라졌다. 인공지능 프로 바둑에서는. 그럼 우리 아마추어는 어떠냐? 둬도 됩니다. 둬도 되는데 다만 뒀을 때 백이 상대방이 아마추어는 둬도 되니까 둘 거 아니에요. 그때 흑은 3, 3에 들어가는 거로 약간 기분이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에 백이 하변을 두는 수도 있고요. 우상귀를 이렇게 붙여가는 수도 있는데 다 비슷합니다. 우상귀를 붙여간다면은 여기서는 뚫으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여기를 두고 다음에 이제 이걸 단수치고 여기를 빠져 살면 요거 둘 때 상변을 두고 요거 이어서 움직이는 거를 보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하변을 두면은 이때부터는 뭐 그냥 한 판의 바둑이죠. 받아줘도 되고 상변에 둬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냥 한 판의 바둑. 제일 중요한 건 여기 3, 3에 들어가는 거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하변에 뒀을 때 이후의 진행이 인공지능에 제가 이제 수순을 안 보여드리려다가 이제 보여드리는 거는 인공지능의 진행이 너무 쌈박해서 그래요. 인공지능은 여기다 두면 다음에 흑이 여기를 두고 이 블루 스팟이요. 그 다음에 백이 여기를 두면 그때 받으라고 합니다. 아까부터 이 자리는 좋은 자리라고 그랬죠. 다가온 자리가. 3, 3에 물론 들어갔을 때지만 똑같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받고 그러면 백이 여기를 젖혀서 건너붙이면 요걸 잡고요. 이렇게 될 때 좌변을 이렇게 지켜서 이제 세력을 쌓아나가면 곧바로 움직여서 싸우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수순은 제가 쌈박해서 소개해드리고는 있습니다만 이렇게 두지는 마세요. 상대방이 이렇게 안 둘 거기 때문에 이런 진행은 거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상대방이 몰라 절대로 이렇게 진행이 안 될 거고요. 인공지능의 최선의 수법 한번 감사 한번 해보시라고 보여드린 거고, 여기다 두는 수가 블루 스팟이긴 한데 그때 여기다 두는 발상 참 하기 힘들 것 같고, 다음에 아마 이렇게 뒀을 때 백이 여기다 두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이 강좌를 같이 보신 분이 아니라면 절대로 그렇게 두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안 둘 거니까. 그렇게 안 둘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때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수는 뭘까요? 여기다 두지 않고 일반적으로 제가 생각할 때 여기다 붙일 것 같거든요. 가장 많이 떠오르는 수는 가장 많이 떠오르는 수 여기다 뒀을 때는 요거 끼우면 괜찮습니다. 그걸로 흑이 나쁘지 않아요. 흑이 약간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서 젖히면 요거 한 점 이렇게 먹는 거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백이가 단수 친다든가 여러 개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두는 것으로 흑이 약간은 괜찮다. 그러니까는 아까 이 수까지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서 백이 이렇게 오는 수까지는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 다가오시고 요걸 때 끼우는 수. 요거 하나 알아두시면은 흑이 약간 기분 좋은 포석으로 진행이 되는 거니까 그거 하나 알아두시면은 이 바둑에서 건졌다. 하나 건졌다. 오늘 강좌에서 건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 끼우는 수 좋은 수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예전에 인공지능이 나오기 전에 수법으로 이 상황에서 흑이 여기를 걸치고 백이 받아주면은 여기를 둬서 이렇게 두는 수가 해법처럼 나왔던 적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둔다든가 이렇게 하는 거. 근데 이렇게 두는 게 못 둘 건 없지만 흑이 특별히 더 좋지는 않습니다. 이 진행은 흑이 뭐 약간 0. 몇 집 더 유리하게 진행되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오히려 차이가 약간이라도 더 벌어지는 진행이니까 이거는 두지 마시고 굳이 두신다면 여기를 두는 거고요. 아니면 우하귀 3, 3에 들어오는 건데 그냥 금방 공부하셨으니까 상대방이 이렇게 날일자로 칠 때 협공을 해오면 3, 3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좌하귀 3, 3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우하귀 3, 3에 들어가는 거로 흑이 약간 번다. 요거 아주 간단한 거니까 요거 하나만 꼭 기억하시고, 혹시 상대방이 이렇게 두어오고 뭐 여기 하나 걸쳐 놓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걸쳐오면 이거 받아주면 별게 없고요. 받아주기 전에 그냥 요거를 하나 가서 백이 어떻게 받나 요거를 보시면 10중 8구 여기다 둘 거거든요. 그럼 끼우는 거로 약간 흑이 이득을 본다. 요거 하나 알아두시면 덤으로 좋은 결과를 얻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